하나님이 우리에게 태어나게 할 때는 뭔가 계획이 있지 않으시겠어요? 내 자녀가 도대체 왜 이런지. 그리고 청년이나 우리 어른들은 난 달란트가 뭐고, 그리고 도대체 나는 크리스찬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 세상을.
이천이십오 년부터 고등학교 수업 방식이 완전히 바뀝니다. 올해 초등학교 육 학년이 되는 아이들이 고등학교를 갈 때입니다.
미적 감각도 높은 데다가 아이디어도 있어서 영화 감독 이런 거.
어. 아.
그래서 얘가 공부를 워낙 안 했는데 그걸 영화 감독 찾아주니까 공부해야 되잖아요.
네. 어.
어, 그렇지.
예.
어.
할 게 생겼으니까.
전혀, 그죠. 안 할 수는 없잖아요.
네.
근데 공부 조금만 해도 되잖아요.
음.
스카이 안 가도 되고.
네.
그러니까 의욕을 나니까 지가 하기 시작한 거예요. 자기가.
아, 마음껏 영화 봐도 되고.
그렇죠. 어머님들이나 가족들 분들이 아, 쟤는 원래 타고나기를 성향이 활발하구나, 이렇게 이해하시는 걸 받아들이는 게 중요해요.